어우, 그냥 건너네. 여기가 부르사 센터인가봐요. 아, 머리 아파. 체한 것 같아. 오늘은 진짜로 그냥 숙소에 처박혀 있어야겠다. 너무 아프다, 머리가. 메이단이 뭐 광장 중앙 뭐 이런 건데, 아무튼 숙소 갑시다. 호텔 위치가 너무 대로변인데? 근데 구글 지도에 안 나와가지고 평점 같은 걸 못 봤어요. 제일 싸긴 했으니까. Merhaba. 안에는 나름 세련된 것 같긴 한데. 어, I have reservation. I have reservation.
Ee, Otel One minute.
Hotels. 야야야야. Benim adım Kim.
Şu. Otel Z.
김명래.
Bir saniye. Thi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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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amam. Okay.
아, üç night.
Understand. Understand.
I have pay. Yeah.
Understand. Okay. Ee, you have passport?
아, sure. 방 좁아. 왜 사 층으로 주는 거야? 사 층 아니지, 오 층이지. 씨. 평소였으면 좋았는데. 아, 머리 아픈데 이거 올라오느라, 아니 갖고 올라오느라 죽는 줄 알았네. 되게 깔끔한데? 보니까 만든 지 얼마, 만든 지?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어. 사 층이면 view라도 좋을 줄 알았더니 씨, 아무것도 없네. 오늘은 그냥 푹 쉬겠습니다. 한식 먹으러 왔습니다. 라멘이 라멘이기 좀 그러네. 라면이랑 닭강정 시켰어요. 김치랑. 어제는 걸을 때마다 머리가 아팠는데 오늘은 그래도 살만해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한국 라면이 아닌 것 같은데? 한국 라면 아닌 것, 아닌 것 같아.
김치도 조금 별로야. 음. 양도 한국 라면보다 적은 것 같아요. 난 네 숟가락 먹었나? <clears throat> 닭강정. 맛은 있는데 이 반죽이 양념치킨 반죽이 아니라 약간 그 뭐죠? 탕수육 말고 그 탕수육 반죽처럼 생겼어요. 그 탕수육 말고 넙대대한 돼지고기 튀김 있잖아, 중국 요리. 그 튀김이라서 좀 안 어울리네. 맛은 있어. 그랜드 바자르가 부르사에도 있는데 거의 가는 길에 있는 시장인가 봐요. 여기도 그거에 포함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수건, 수건 살까? 나 여행 갈 때마다 항상 수건 사왔었는데. 수건. 또 카페트 가게는 못 지나치는데 가격만 좀 물어볼까? 이게 천 리라밖에 안 한대요. 구백오십 리라. 육만 얼마? 칠만 원도 안 되지. 근데 이거 너무 그게 없다. 뭐라 그래야 되지? 털이 없어. 카펫이 아닌 것 같아. 밖으로 나오니까 사람이 엄청 많어. 아까 여기서 나왔는데 이쪽이 그랜드 바자르가 맞나 봐. 아, 사람이 이렇게 많을 리가 없어. 나 안탈리아에서 후보당한 것 같아.
이거 백사십 리라래. 나 사백오십 주고 샀는데, 씨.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Geldi bugün.
아, 내가 생각한 똑같은데?
Aa, ceza vermek lazım. Evet.
뒤가 조금 다르긴 한데.
Türkçe biliyor musun?
Bilmiyor. Yüksek ihtimalle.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Şey.
아씨, 나 안탈리아에서 사백오십 주고 샀는데, 씨. 당했나? 조금 재질이 다른 거라고 생각해야겠죠? 그렇게 믿어야겠지? 만져보니까 똑같은 것 같은데, 씨. 오늘 숙소 가서 만져봐야겠다. 아, 짜증나, 씨. 못 참겠다. 하나 사고 비교해봐야겠다. 야, 씨.
Bak. Sudenaz. Bak Turkish model. Aa.
음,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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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Hı hı.
부, 부.
Bu finish.
야. 아, 아, 일단 finish.
Hı.
오케이, 일단 오케이.
Okay. One finish.
아니, 씨, 세 배나, 세 배나 비싸다고, 씨.
Bak. Şal, Bursa, silk.
어, 스카프?
Scarf, yes.
Ne kadar?
two hundred.
이백. iki yüz.
iki yüz, yes. Ama you one hundred fifty.
아, 일단 오케이, 일단 just for you.
Bu.
야. 아, 이런 거 파는 데가 엄청 많어. 씨. Merhaba. 아씨, 안탈리아에서 그냥 뒤통수 세게 맞은 것 같은데? 뒤통수가 지금 얼얼한데 얼얼해. 아니, 여기는 백 리라네? 뒤통수를 얼마나 맞는 거야 오늘? 씨. 근데 얘는 한 겹이라서 조금 다르긴 하다. 얘는 한 겹이에요, 한 겹. 이쪽이 나름 광장인가 봐요. 샵 부르사 있는 거 보니까. 샵 부르사. 이쪽이 그냥 시장들이 모여있는 곳 같은데? 여기도 뭐 유서 깊은 실크 광장이라고 하고 그 유명한 모스크가 있어가지고 그걸 좀 보고, 아, 가야 될 것 같아. 배가 너무 아파. 여기는 약간 모스크, 그러니까 모스크인데 모스크가 아닌 것 같아요. 안에 분수도 있고, 보통 모스크면 약간 조용한 느낌이 있는데 막 사진 찍고 막 동영상 찍는 사람이 엄청 많어. 그냥 모스크긴 모스크인데 약간 뭐라 그래야 돼? 랜드마크? 뭐 그런 느낌인가 봐요. 그리고 보통은 여자 기도하는 곳은 따로 있잖아요. 이렇게 뚫려 있는 곳은 나 처음 봤어, 모스크 보면서. 크기는 엄청 큽니다.
그러니까 모스크면서 관광 명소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진짜 성당 같은 느낌. 성당도 기도하실 분들은 기도하고 구경하는 사람들은 구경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닌가. 이것이 모던 이슬람이다. 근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 모스크 안에 분수대는 진짜 충격적이네. 그냥 진짜 딱 현대적인 이슬람이 뭐냐라고 하면은 여기를 딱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야, 여긴 또 팔십 리라네. 와, 씨. 도대체 내 뒤, 뒤통수를 얼마나 맞고 다닌 거야? 이거, 씨. 얼얼하다, 얼얼해, 진짜로. 여기는 코자, 코자한이라는 곳이고요. 유서 깊은 실크 시장이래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다 이런, 가까이서 봐야겠다. 이거 목도리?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스카프를 엄청 팔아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 한 만 원 정도? 근데 이거는 솔직히 살 의미가 없어가지고 내가 어머니한테 어머니 스카프 사다 드릴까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안 쓴다고 해가지고 그럼 딱히 줄 사람도 없거든요. 한 바퀴 더, 한 바퀴나 돕시다 그냥. 좀 뭔가 나아진 것 같아, 내 몸이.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좀 나아졌어. 이거 그 뭐야, 보스니아, 보스니아 수도였는데 보스니아 수도가 어디였더라? 어, 사라예보. 사라예보 있는 거랑 똑같이 생겼네요. 그 사라예보 구시가지 광장에 있는 요런 거, 요렇게 생긴 거 똑같이 생겼어. 오스만이라 뭐 비슷한 거겠죠? 이래서 터키 올 거면 동유럽을 가면 안 돼. 가면 안 된다기보다는 갈 필요가 없다. 터키에 다 있다. 아무튼 오늘은 끝. 너무 힘듭니다. 아, 일단 사백오십 주고 산 거랑 백사십 주고 산 거랑 뭐가 다른지 한번 비교해 봅시다. 이건 내가 추워가지고 더 깔았어. 제발 좀 다르길 기대했는데 똑같은 거 같은데? 씨. 게다가 이거는 쫙 안 펴준단 말이야.
고무줄 같은 게 있는지 좀 안 펴지는데 얘는 쫙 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그냥 그럼 그렇게 써야겠다. 그 화장대 같은데 테이블보처럼 써야겠다. 어씨, 어씨. 아니 근데 이게 백사십, 백 원인데 백 리라인데 처음에 천 리라를 부른 거야? 진짜 씨, 진짜 양심 없다. 와 씨, 좀 뭐라도 달랐으면 좋겠는데 똑같은 것 같아. 음, 만졌을 때 똑같은 것 같고, 정확히는 <clears throat> 얘는 카페트가 맞는 것 같거든요. 얘는 카페트라기보다는 그 세제든가 그 이슬람들 기도할 때 까는 깔개였어요. 숙소 들어오니까 다시 배 아프고 막 그러네. 하, 내일 자고 일어나서 좀 멀쩡하면 좋겠네요. 원래 여기에 뭐야, 막 동네 전체가 유네스코 세계무산 문화유산 지정받고 막 그런 곳도 있는데 못 가겠네. 씨. 근데 얘는 최소한 이렇게 써있단 말이야. 어디 갔어? 혹시 얘도 뭘로 만드는지 안 써있네? 아, 여기 있다. 얘는 코튼 폴리에스테르라고 써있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은 안 써있어. 모르겠다. 씨. 끝. 아, 머리 아파. 씨. 아니, 왜 세상은 나를 이렇게. 라디에이터가 터졌나봐요. 물, 물 떨어지고 있어. 카메라로 보이나? 좀 바닥에 흥건해, 흥건해. 아씨. 부르사고요. 이스탄불 가려고 페리, 배 타고 갑니다. 배 타고. 원래 버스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민박집 사장님이 배 타고 오냐 그래가지고 배가 있나요? 해가지고 보니까 배가 더 빠르더라고. 그러니까 직선거리로는 엄청 가깝거든요, 이스탄불이랑 여기랑. 그래가지고 페리 타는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정확히는 회사가 두 군데 있는 건데 한 군데가 아마 저쪽일 거고 내가 가는 곳이 저쪽. 저쪽이 좀 더 비싸더라고. 근데 숙소 근처 페리 항구에는 여기밖에 안 가. 그래가지고 이거 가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몸은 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 밥을 먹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어. 엊그저께 그 한식 먹고 나서 그 점심이었단 말이에요. 먹고 그날도 아무것도 안 먹고 물만 먹고 어제도 그냥 파워에이드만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십팔 시간째 음식물을 안 먹고 있어. 근데 이래도 되나? 내가 사십팔 시간 동안 뭘 안 먹어본 적이 없던 것 같은데 일단 몸이 정상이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약간 몸살 난 이후처럼 허벅지도 좀 무겁고 몸이 좀 무겁고 막 그런데, 일단은 중요한 건 배가 안 고파. 사십팔 시간을 굶었는데 배가 안 고파. 그래서 내 몸이 확실하게 이상한 걸 알겠어요, 지금. 그냥 몸살 같은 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되는데 배가 안 고프니까 아, 지금 내 몸이 정상이 아니다 깨닫고 있습니다. 부르사 자체도 나름 볼 게 많아서 보려면 이 박, 이 박, 그치, 하룻밤은 밤에 도착했으니까 이 일 꽉꽉 채워서 볼 수 있었는데 결국에는 뭣도 못했네. <laughs> 그리고 내가 육 개월 동안 유럽에서 물갈이 한번 하고 터키에서만 배탈이 두 번 났네. 씨. 이씨. 아니, 한 번은 배탈이라기보다 몸살이니까 좀 다르긴 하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방금 파워에이드 먹었더니 또 꾸룩꾸룩거려. 오늘까지는 굶어야 될 듯.